오늘은 종일 흐린 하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서쪽 지역에 내리던 비는 점차 그치고 있지만 비가 그친 뒤 다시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될 것으로 예상되는 데요. 따라서 내일은 일시적으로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날 수 있겠고요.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 지역에는 나타때 약한 비 소식이 있습니다. 또 비가 그친 뒤 오후부터는 찬 바람이 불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겠는데요. 자세한 내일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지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나탄태 중부내륙과 경북북부내륙지역에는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요. 강원영서북부지역에는 1cm 내외의 눈이 섞여 내리겠습니다. 이후 저녁부터는 전국에 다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는데요. 다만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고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추워지겠습니다. 기철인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강원산지와 경북북동산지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시설물 피해가 우려되고 있는데요. 안전사고에 주의해주시기 바랍니다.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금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수요일에는 꽃샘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나 싶더니 다시 꽃샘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 기온 변화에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만큼 건강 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리하시였습니다